안녕하세요. 다육스토리입니다. 오늘도 제 채널에 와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오늘은 또 다육이 사랑에 나와 있습니다. 네, 오늘 날씨가 우중충한 게요. 비가 쏟아질 것 같은 날씨를 보여주는데, 네, 앞으로 조금 날씨가 추워진다고 합니다. 네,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네, 또 토요일날 내일은 비가 많이 쏟아진다고 합니다. <laughs> 네, 여러분들 감기 조심하시고 또 코로나도 조심하시고, 네, 항상 행복한 다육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이쁜 다육이 사랑의 이쁜 아이들, 착한 국민이 아이들을 지난번에는 두 포트에 5,000원 해주셨는데요. 오늘부터는 또 한 포트에 2,000원으로 아주 다운을 시켜주셨습니다. <laughs> 예, 엄청 이쁜 아가들을 2,000원으로 해주신다고 하니까요. 득템하시는 시간 되시고요. 밖에 있는 아이서부터 한번 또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네, 방문 구매 고객에게는 세 포트에 5,000원에 해주신다고 합니다. 네, 여기에 또 지금 밖에서 나와 있는 애들을 한번 또 영상에 담아 보겠습니다. 오, 레드베리가요. 이렇게 달달 묵었습니다, 지금. 네, 이런 아이들 오늘 무조건 2,000원씩에 해드립니다. 네, 두 포트에 5,000원이 아니고요. 오늘부터는 한 포트에 무조건 2,000원입니다. 한 포트에 2,000원. 오, 괜찮죠? 오, 다육이 사랑 오늘부터 가격 다운했습니다. 두 포트에 2,000원이 아닙니다. 이런 아이들 한 포트에 2,000원입니다. 네, 러우고요. 러우가 이렇게 밥도 좋고 사이즈도 좋은 아이가 2,000원입니다. 네, 이렇게 좋은 아이가 2,000원이고요. 또 레드베리 2,000원이고요. 레드베리가 색깔이 물이 이렇게 진하게 든 아이도 있고 살짝 덜 든 아이도 있고 랜덤으로 해서 보내드립니다. 레드베리가 수영이 늘어지는 수영을 하면서 그렇게 크는 아이인데요. 너무너무 이쁘답니다. 네, 이런 아이 한번 키워보시고요. 와, 스노우 바니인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스노우 바니. 네, 스노우 바니도 밥이 이렇게 좋습니다. 빨간 보트에 들어있는데요. 꽉 차 있습니다. 꽉 차 있죠. 네, 이렇게 꽉 차 있는 스노우 바니. 이렇게 또 하얀 백분을, 네, 바르고 있고요. 속 입장서부터는 보라보라하게 보라색으로 물들고 있는 이런 스노우 바니도, 예, 2,000원입니다. 무조건 2,000원이고요. 여기 보시면 여기 아악무도 2,000원입니다. 이 아악무가 엄청 사이즈가 좋은데요. 하나를 꺼내볼 수가 없겠는데요. <laughs> 하나를 한번 꺼내볼게요. 끝에 있는 거. 오, 사이즈가 이렇게 좋습니다. 이렇게 사이즈 좋은 아이 2,000원입니다. 네.
와, 러블리 로즈가 들어왔어요. 러블리 로즈. 오, 사이즈 괜찮아요. 이 아이. 러블리 로즈 무조건 이 아이도 2,000원입니다. 와, 너무 괜찮죠? 사이즈 한 보면 거의 한 4cm 나오는데요. 4cm, 4.5cm. 예, 이 정도 나오는 러블리 로즈를 오늘 무조건 2,000원입니다. 와, 와, 너무 이쁘죠? 오, 아주 통실통실합니다. 예, 2,000원입니다. 그리고 이런 아이 데려다 합식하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있어요. 많이 있으니까 10개 하면은 2만원 되겠네요. 2만원, 10개 해도 2만원 정도밖에 안 되니까. 예, 러블리 로즈 많이 구매하시고요. 요, 여기 또 미니벨입니다. 네, 이렇게 생긴 미니벨도 2,000원입니다. 네, 너무 괜찮죠? 그리고 또 매직잼, 리틀잼입니다. 리틀잼. 리틀잼이 이렇게 빨갛게 물들면 너무너무 이쁘답니다. 예, 그런데 또 늘어지는 수영을 하는 아이입니다. 이런 아이는 또 늘어지면서요, 이렇게 크면서 이렇게 점점 더 길어지는데요. 목대가 아주 생기면서 늘어지는 수영을 하는데, 예, 롱분에 심어 놓으면 진짜 이쁜 작품이 됩니다. 네, 리틀잼 한번 길러보시고요. 네, 그리고 또 여기는 오팔리나가 아주 달달 묵어서 색깔이 엄청 이뻐졌네요. 와, 너무 이뻐요. 와, 목대도 생기고, 이 오팔리나입니다. 어?
석연.
아, 그래? 언니, <laughs> 여보, 석연화라고 합니다. 아유, 죄송합니다. 요 아이가 석연화라고 합니다. 석연화가 이렇게 이쁘네요. 오팔리나 색깔하고 비슷하죠? <laughs> 석연화라고 합니다. 오, 달달 묵었어요. 그리고, 오, 너무 이쁘죠? 그리고 여기는 살구미인입니다. 살구미인금. 네, 살구미인금도 아주 따글따글하네요. 이렇게. 와, 금도 이쁘게 복륜으로 잘 들어가 있는 살구미인금도 무조건 2,000원 해드립니다. 와, 너무 괜찮죠? 네, 그리고 또 이거 뭔가요? 흑토이 같은데요. 흑토이도 2,000원입니다. 네, 흑토이도 2,000원이고요. 덴드라 잼도 2,000원입니다. 네, 그리고 또 룬데리입니다. 룬데리 꽃이 지금 벌써 올라왔네요. 룬데리 꽃이. 와, 꽃 피면 진짜 이쁜 룬데리인데, 와, 벌써 꽃이 올라왔어요. 네, 제 거는 꽃대가 올릴 생각도 아직 <laughs> 안 하고 있는데 벌써 올라왔네요. 그리고 여기는 뭘까요? 에그리원. 에그리원도 한 포트에 2,000원 해드립니다. 네, 또 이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 여기는, 네, 백봉이고요. 백봉. 오, 이뻐요. 백봉도 짧아져가지고 얼굴이. 네, 백봉도, 예, 2,000원이고요.
또 이런 취설송이 들어왔네요. 취설송. 아, 취설송 이쁜 아이죠. 예, 취설송도 아주 빨갛게 물들면 너무너무 이쁜 아이랍니다. 예, 취설송도 합식해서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너무 이쁜 취설송 한번 길러보시고요. 2,000원이고요. 또 몰라코가 또 들어왔습니다. 몰라코가 이렇게 잎장 로제트가 여름에도 빨개 가지고요. 이렇게 온팍하게 생긴, 예, 너무 이쁜, 또 이렇게 목대도 있는데요. 목대도 있고, 얼굴이, 이렇게 얼굴이 조금 목대, 꽃대인가요? 이런 게 올라온 게, 꽃대가 올라오고 있는 이런 모습인 것 같아요. 꽃대가 올라온 것 같은 이런, 예, 몰라코도 2,000원에 드립니다. 예, 여기는 또, 네, 이 아이는 청구지묘입니다. 청구지묘. 갑자기 청구지묘가 생각이 안 나가지고요. <laughs> 이렇게 라인이 빨갛게 물드는 청구지묘랍니다. 이 아이가. 예, 이 아이도 2,000원씩 해드립니다. 네. 괜찮은데요. 이 아이들. 청구지묘 2,000원이고요. 근데 각몸일 것 같아요. 네, 몸이 각각 떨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여기는 또 박하장이고요. 박하장. 네, 여러분들 다 좋아하시는 박하장도 있고요. 박하장도 2,000원에 드립니다. 네, 요런 아이, 네, 네, 너무 좋은데요.
박하장 좋아, 몸이.
박하장. 네, 박하장 꽃을 보기 위해서 키우는 아이.
밥이 좋아, 밥이.
네, 밥이 아주 풍성하고 한 몸입니다. 이 아이는 한 몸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박하장이 있고요. 2,000원이고요. 여기 또 덴섬이 있습니다. 덴섬이 이렇게 목대가 목질화가 돼가고 있는 덴섬이 있습니다. 네, 이 목대를 싹 드러내서 살려서 분재처럼 이쁘게 한번 멋있게 심어서 길러보시기 바랍니다. 꽃대가 지금 다 이렇게 물려 있고요. 예, 이런 게 다 꽃대입니다. 이런 게, 예, 꽃대입니다. 이 꽃이 피면 너무너무 이쁘겠죠. <gasps> 이 아이는 아주 하나 가득이 꽃입니다. <laughs> 화분 하나 가득이 꽃이고요. 와, 너무 이뻐요. 이런 아이들은 오늘 가격 9,000원입니다. 네. 요 작은 사이즈는 5,000원입니다. 예, 작은 사이즈 3개 있네요. 예, 5,000원짜리, 9,000원짜리 이렇게 있네요. 네, 덴섬이었고요. 네, 송엽국도 한 보트에 2,000원씩이고요. 송엽국 있고요. 또 별의 눈물이 있네요. 별의 눈물. 아, 별의 눈물 백화입니다. 백화. 백화는 잔디처럼 안 자라고 목대가 생기면서 자라는 아이랍니다. 예, 적화는 잔디처럼 이렇게 자라는 아이고요. 예, 이렇게 생겼어요. 빨간 포트에 들어있는 이 백화, 흰색 별의 눈물입니다. 흰색 꽃이 피는, 지금 다 꽃이 피고 있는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꽃대가 물려있는 아이도 있고 이렇게 있습니다. 예, 백화도 2,000원이고요. 네, 또 여기 신동도 있습니다. 신동이 꽃이 피는, 꽃이 피면 너무너무 이쁜 아이죠. 이거 꽃이 이렇게 피는 아이랍니다. 이 신동 꽃이 하나 피어 있는 게 있네요. 이렇게 꽃이 이쁘게 피는 신동, 요 아이를 예, 2,000원입니다. 무조건 2,000원이고요. 이렇게 밥이 좋고 사이즈가 좋은 요런 아이를 2,000원 해드립니다. 네, 오시는 분의 방문 구매 고객에게는 세 포트에 5,000원 해드립니다. 네, 여기도 송엽국이고요. 송엽국이 많이 있네요. 꽃이 지금 다 꽃대를 올리고 있습니다. 꽃이 피면 너무너무 이쁘겠죠. 네, 송엽국 세 포트에 오시는 분은 세 포트에 5,000원 해드리고요. 택배는 한 포트에 2,000원씩 무조건 해드립니다. 네, 이 퍼플 딜라이트도 2,000원 해주신다고 합니다. 사이즈 엄청 좋아요. 오, 너무 좋은데요. 네, 사이즈가 이렇게 좋은 퍼플 딜라이트도 2,000원입니다. 오늘 무조건 한 포트에 2,000원입니다. 완전 득템입니다. 네, 오, 너무 이쁜 아이를. 네, 이 아이도 2,000원이고요. 네, 이 아이는 별의 눈물 적화입니다. 별의 눈물 적화입니다. 예, 이 적화가 좀 잘 안 크더라고요. 예, 근데 저도 이 사이즈만 한 거 옛날에 9,000원인가 9,500원인가에 샀는데요. 아직도 가격이 이 아이는 가격대가 내리질 않았어요. 근데도 착하게 오늘 5,000원에 해드린다고 합니다. 예, 저는 9,000원에 샀는데 이 아이 5,000원에 해드립니다. 저는 요런 아이 두 개 합식했는데요. 아직도 그렇게 크지 않아요. 사이즈가 그렇게 크질 않는데요. <laughs> 예, 이 아이가 조금 그래요. 적화입니다. 적화. 예, 5,000원 해드립니다. 별의 눈물 적화입니다. 예.
우리 엄청 팔아.
여기 홍용월입니다. 홍용월. 홍용월이 이렇게 생겼는데 밑에 자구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한 몸입니다. 한 몸. 예. 이렇게 생긴 아이들 오늘 2,000원입니다. 무조건 한 포트에 2,000원 해드립니다. 자구가 밑에가 엄청 많이 이렇게 송알송알 올라와 가지고요. 예, 밥이 풍성한 이런 아이들 오늘 2,000원 해드립니다. 잎이 떨어지면요, 잇꽂이 엄청 잘 됩니다. 이런 아이들 잎이 좀 잘 떨어지는데요. 또 잇꽂이 해놓으면 금방 잎이 잇꽂이가 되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9mm가 있는데 이 아이 또 9mm 색깔 너무 이쁘고요. 이 아이 잎장 로제트가 참 이쁘게 생긴 아이입니다. 예, 9mm 목대도 있는 이런 아이들. 언니 이것도 2,000원이에요?
응.
요 아이들 2,000원 해드린다고 합니다. 9mm도 2,000원이고 렉스가 몇 개 남아있네요. 렉스도 오늘 2,000원 해드립니다. 밥이 이렇게 좋은 렉스 2,000원이고요. 호빗 염자입니다. 호빗 염자. 우주목인가요? 호빗 염자인가요? 네, 이렇게 생긴 아이들은 다 거기서 거기 같은데 <laughs> 이름이 또 다르더라고요. 네, 이런 아이도 2,000원이고요. 또 요 아이는 치와와인 것 같습니다. 치와와 꽃대가 이렇게 올렸어요. 꽃대를 이렇게 올려가지고 오, 이쁜 꽃이 피고 있네요. 예, 치와와. 다 꽃대를 이렇게 길게 올려가지고요. 예, 이렇게 있어요. 치와와 손톱도 이쁘고요. 오, 이쁘죠? 이런 아이들. 네, 치와와 2,000원이고요.
송춘도 있습니다. 송춘도 있고요. 요렇게 생긴 송춘도 있고요. 2,000원입니다. 예, 여기는 또 오팔리나입니다. 오팔리나도 2,000원이고요. 네, 또 여기 레티지아가 있고요. 레티지아도 2,000원입니다. 이렇게 생긴 레티지아 2,000원이고요. 오, 이뻐요. 레티지아도. 빨갛게 물들어 있는 레티지아. 아주 밥도 엄청 따글따글하게 묵었습니다. 레티지아가 약간은 웃자라는 면이 있는 아이인데요. 예, 웃자라지도 않고 이렇게 다글다글하고 목대도 있고 너무 좋은데요. 예, 레티지아 2,000원 하고요. 네, 여기 또 이런 아르제. 아르제 너무 이쁜 아이죠. 예, 아르제도 언니 2,000원이에요?
무조건 다 2,000원 줘버려. 빨간 버튼은.
오, 이 좋은 아이를 오늘 2,000원 해드린다고 합니다. 얼굴이 2두짜리도 있고 1두짜리도 있는데 거의 다 자구를 달고 있어요.
물건이 좋아서.
예?
물건이 좋으니까 무조건 2,000원 줘.
응. 이거 전에 3,000원에 판매하던 아이입니다. 이 아이들. 오늘 2,000원입니다. 완전 끝내줍니다. 이런 아이들. 와, 자구들을 다 이렇게 올리고 있는 이 아르제 2,000원 해드리고요. 또 여기 라울이 있습니다. 라울도 이렇게 이쁜 따글따글하고 이 밥도 많고 사이즈가 좋은 이 라울을 오늘 2,000원 해드립니다. 예. 언니 방문 오시는 분은 다 3개 5,000원이죠?
뭐, 다 무조건 2,000원.
아니, 오시는 사람들.
오는 사람 3개 5,000원.
예, 오시는 분은 3개 5,000원입니다. 네, 오, 여기 아르제도 이렇게 좋은데요. 이런 아이들. 오, 아르제 무조건 2,000원이고요. 이 아이는 홍용월이 또 있네요. 여기 홍민이 또 2,000원입니다. 오, 홍민 너무 좋아요. 목대도 이렇게 있고요. 완전, 완전 묵었어요. 색깔도 이쁘고. 네, 홍민 2,000원 해드립니다. 또 여기 리틀잼 있고요. 리틀잼. 리틀잼이 아주 꽃이 만발했습니다. <laughs> 리틀잼 있고요. 2,000원입니다. 네, 나디칸스가 3개 남아있습니다. 나디칸스, 밥이 엄청 풍성한 나디칸스가 아직도 이렇게 풍성하고 꽃대를 물고 있는 나디칸스가 3개 남아있고 2,000원씩입니다. 와, 요 산체스 마요라떼도 엄청 따글따글한, 예, 묵은둥이 산체스 마요라떼를 오늘,
5,000원, 양지는.
예, 요렇게 산체스 마요라떼도 2,000원 해드리고요. 또 까라솔이 있습니다. 까라솔 요런 아이도 2,000원입니다. 한 포트에 2,000원이고요. 또 덴섬도 있습니다. 덴섬 작은 사이즈인데요. 이 빨간 포트에 들어있는 덴섬도 2,000원 해드립니다.
와, 요 아이도 2,000원이에요? 벽어연, 원종 벽어연도 2,000원이라고 합니다. 예, 꽃이 지금 피고 졌을 철인데요. 꽃대를 올린 아이도 있네요. 예, 예, 꽃이 너무 이쁜 아이고요. 원종 벽어연입니다. 이 아이도 2,000원에 드립니다. 한 포트에 2,000원에 드립니다. 한 두세 포트만 합식해 놓으면 진짜 이쁘답니다. 이 아이. 예, 꼭 이게 추천드리고 싶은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너무 이쁜 아이랍니다. 네, 또 여기 초코 라인이 너무 이쁘죠. 이 초코 라인도 초콜릿 색으로 이렇게 라인을 싹 그리고 있는데요. 너무 이뻐요. 이 아이. 예, 이렇게 또 잎장 로제트도 프릴기가 있어요. 예, 잎장 끝이 이렇게 프릴기가 있죠. 약간, 예, 이렇게 생긴 아이인데요. 너무 멋있어요. 초코 라인. 이 아이도 2,000원에 드립니다. 또 여기는 조안 다니엘인데요. 몇 개 남았습니다. 참, 조안 다니엘도 라인이 참 이쁘고요. 이렇게 라인 뒷면이 이렇게 선을 그리고 있는 게 너무 매력 있는 아이입니다. 예, 조안 다니엘도 몇 개 남아있는데 2,000원입니다. 네. 그리고 아르케인은 5,000원입니다. 아르케인, 예, 요 아이는 아르케인은 5,000원이고요. 아르케인, 예, 너무 이쁘죠. 아르케인이 너무 고급스럽게 생겼습니다. 라인을 싹 빨갛게 그리고 약간은 요 아이도 제클린하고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laughs> 몸값과 제클린하고 <laughs> 비슷하게 생긴 아르케인이 5,000원입니다. 한 포트에 5,000원이고요. 이 청금장이 한 개 있네요. 오, 밥이 아주 송알송알 밑에서 자구가 올라오는데 목대가 굵게 있습니다. 목대가 이렇게 굵게 있는 청금장이 한 개 있는데 4,000원이라고 합니다. 네, 여기는 나디칸스인데 밥이 큰, 사이즈가 큰 포트가 이렇게 큰 포트에 들어있는 나디칸스입니다. 예, 요 아이들은 가격표가 어디 얼마인가요, 언니? 나디칸스 4,000원에, 요 아이도 4,000원이고요. 요 아이도, 언니 요 아이도 똑같은 4,000원이야? 아니지, 얘는.
5,000원짜리. 두 개가 5,000원이잖아.
요 아이는 두 개 5,000원짜리고요. 이 두 개는 5,000원입니다. 사이즈가 좀 큽니다. 여기 요 아이들은 5,000원이고요. 여기 있는 요 아이들은 4,000원입니다. 여기는 4,000원입니다. 예, 포트가 다릅니다. 포트가. 예. 그리고 여기 방울복랑이 요 아이는 5,000원짜리 방울복랑입니다. 오, 송알송알. 예, 자구가 엄청 올라오고 있네요. 예, 방울복랑. 알갱이가 점점 이렇게 묵은 아이들은 동글동글 하답니다. 예, 그리고 이쪽으로 가서 이 아이는 파이어필라입니다. 파이어필라. 네, 파이어필라 가격이 없네. 유토피아가 2개 남아 있습니다. 5,000원이고요. 네, 또 골든글로우가 2개 있네요. 골든글로우 6,000원에 나와 있습니다. 골든글로우 6,000원입니다. 2개 있습니다. 또 이 아이는 어크로톤 금입니다. 어크로톤 금. 너무 이쁜 아이죠. 이 아이도 목대도 이렇게 목질화가 돼가면서 크는 아이랍니다. 예, 어크로톤 금이고요. 예, 목대가 이렇게 좋아요. 목질화가 되면서 크는 어크로톤 금이고요. 예, 가격은 5,000원입니다. 모모카 금이 그렇게 많더니 다 판매가 됐네요. 모모카 금. 예, 요 아이들 가격 5,000원이고요. 예, 지금 현재 4개 남아있네요. 자구를 이렇게 달고 있고, 예, 모모카 금. 여기 라인 끝으로 이렇게 핑크색으로 물이 이쁘게 들어갔는데요. 금이 아주 엄청 잘 이렇게 복륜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 오, 너무 이쁜 아이. 모모카 금은 5,000원입니다. 네. 또 그리고 이 아이는 뭘까요? 라탐이네요. 라탐. 라탐, 고급스러운 라탐. 예, 피멍기도 들어가고 있고 지금 백분을 아주 엄청 아주 곱게 바르고 있습니다. <laughs> 너무 이쁘게 바르고 있는 라탐입니다. 가격은 6,000원에 나와 있습니다. 네. 네, 여기는 또 개마옥이 있고요. 개마옥. 네, 개마옥이 잡기를 물려준다는 설이 있습니다. <laughs> 예, 잡기를, 예, 가격 8,000원에 나와 있고요. 네, 개마옥 8,000원에 나와 있습니다. 예, 꽃이 지금 이렇게 꽃이 피어 있는 이런 아이들, 예, 8,000원이고요. 할로윈이 이렇게 조그만한 빨간 포트에 들어있는 할로윈이, 예, 3,000원에 나와 있습니다. 할로윈 3,000원. 이쁘죠? 오, 이쁘네요. 예, 이렇게 4개가 있네요. 4개가. 시크릿 있고요. 시크릿 있는데 가격이 얼마일까요? 시크릿 가격이 안 나와 있네요.
아니, 이게 별이 너무 착해요.
언니 얘 시크릿 얼마?
그 싸게 줘버려. 하나 2,000원 줘버려.
어?
하나 2,000원 줘버려.
2,000원? 시크릿 2,000원입니다. 시크릿 사이즈 엄청 좋아요. 네, 사이즈 이렇게 좋은, 목대도 있는 이런 사이즈 좋은 아이 시크릿. 예, 털이 보송보송 있는데요. 이렇게 빨갛게 진하게 물이 든답니다. 이 털이 붙어 있는 아이들이 물이 들면 빨갛게 진하게 드는데요. 네, 2,000원에 드립니다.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